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일경제독립TV입니다. 자, 2024년 새해가 되면서 많은 분들이 목돈을 마련하기 위해서 은행에 적금 통장을 가입하고 계신데요. 자, 일반 적금 통장으로 하면 이자가 320만원 받을 거를 이 통장을 만들면 이자를 821만원을 받습니다. 무려 501만원을 더 받는데요. 자, 할 수만 있다면 이 통장 무조건 가입하셔야 되겠죠. 그런데 여기에 더해서 35만원까지 이번에 더 준다는 획기적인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자만 정부 지원금과 합쳐서 856만원을 받게 되는데요. 정말 아주 초대박 통장입니다. 이 통장 25일부터 할 수가 있는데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3일경제독립TV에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새해부터 바뀌는 정부의 지원금 혜택 신속하고 정확하게 남보다 빨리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구독 신청을 안 해놓으시고 눈팅만 하시면은 이런 좋은 정보와 소식을 그냥 흘려버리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정부의 복지지원금 받을 자격이 되어도 안타깝게 신청 안 해서 못 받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자, 구독 버튼 여러분을 위해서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핵심만 빨리 살펴보겠습니다. 자, 표를 보고 계신데요. 자, 일반 적금을 가입하면은 320만원을 받는데 이 통장을 만들면 821만원, 무려 501만원을 더 받는데요. 자, 여기에 더해서 35만원을 이번에 정부가 더 줍니다. 그래서 정부의 지원금과 이자 합쳐서 총 856만원을 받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일반 적금 통장에 최소 3배 이상의 효과가 발생합니다. 자, 이 통장 가입하는 거는 영상 뒷부분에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먼저 5만원을 불입하면 15만원을 주는 취약계층 대상 적금 통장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뒷부분에 중요한 내용이 많으니까 끝까지 잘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취약계층 대상인데요. 자, 5만원을 불입하면 15만원이 됩니다. 자, 이게 정부가 2배를 더 불입해 주기 때문인데요. 자, 기초생활수급 가구의 아동의 연령 소득 기준이 이번에 확대가 되었습니다. 자, 그동안은 중위소득 40% 이하 12세에서 17세까지 가입 자격이 제한되어 있었는데, 이번에 중위소득 50% 이하에서 이 나이 요건이 0세부터 17세의 기초수급 가구 아동이면은 모두 이 통장 가입이 가능합니다. 자, 5만원을 적립하면 10만원을 정부에서 추가로 지원하면 결국은 15만원을 불입한 효과가 발생하는데요. 자, 10만원 매월씩 꽂아주는 겁니다. 이게 세금으로 지원을 해주는 건데요. 이건 무조건 만드셔야 되죠. 자, 지금 우리 자녀들 종잣돈 마련 취약계층 자녀분들 많이 힘드신데요. 이 통장을 활용하시면 2배로 더 늘릴 수가 있습니다. 바로 디딤씨앗 통장인데요. 디딤씨앗 통장은 위탁가정과 아동 양육시설 등에서 자라고 있는 보호대상 아동들 가입할 수가 있고, 또 기초생활수급 가구의 저소득 아동들 대상으로 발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정부의 유일한 종잣돈 마련 통장인데요. 자, 디딤 씨앗 통장에 가입을 하시면은 내가 5만 원을 불입하면 정부가 10만 원을 더 넣어서 15만 원을 적금식으로 적립을 해줍니다. 그래서 목돈을 마련할 수 있는 통장인데요. 자, 이게 2022년부터 10만 원으로 대폭 확대가 되었습니다. 매칭 규모가 두 배로 더 넣어드리는 건데요. 이 디딤 씨앗 통장이 저소득층 아동에게 꼭 필요한 이유가 있죠. 바로 이 저소득층 자녀분들 사회에 진출할 때 주거비, 학자금, 기술자격 취업훈련비 많은 돈이 들어가는데요. 자, 또 결혼비용, 창업비용 다 들어가죠. 이거를 종잣돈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번에 연령 소득 기준이 큰 폭으로 확대가 돼서 중위소득 50% 이하, 0세에서 17세까지의 기초수급 가구 아동이면 모두 가입이 가능해졌습니다. 영상 보시고 반드시 가입을 해주시고요. 작년 7만 명에서 올해는 20만 명으로 13만 명 정도 더 신규 대상자를 늘렸습니다. 그래서 0세부터 꾸준히 적립하면 18세까지 최대 3천만 원의 목돈을 마련하는 게 가능한데요. 자, 이게 결과적으로 내가 여기 3분의 1 비용만 내면 정부가 3분의 1을 더 얹어줍니다. 자, 그래서 1,000만 원 정도 하고 3천만 원을 받으면 정말 대박 통장인 거죠. 자, 개설은 어떻게 하느냐? 가까운 주민센터 가셔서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온라인 신청의 경우에는 복지로 사이트나 정부24 사이트에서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디딤 씨앗 통장 프로세스를 보고 계신데요. 자, 이렇게 기초생활수급 가정의 아동, 또 시설보호 아동, 가정위탁보호 아동이 신청을 하시면 정부가 1대2로 매칭을 두 배로 더 해줍니다. 그래서 만기 때 3천만 원까지 목돈을 탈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아동 자산형성 디딤 씨앗 통장으로 검색을 해서 들어가시면 자세하게 사업 개요가 나와 있는데요. 꼭 활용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일반 자녀들 대상으로 청년 희망적금, 문재인 정부 시절 추진했던 통장인데 이 통장의 만기가 돌아옵니다. 그런데 정부가 대박 소식을 발표했는데요. 여기 만기된 자금을 윤석열 정부의 청년 도약계좌에 일시납으로 불입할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되면 정부의 144만원 기여금, 그리고 일반 적금 통장에 3배 가까운 적금 이자 합쳐서 이자와 정부 지원금만 856만 원입니다. 자, 이 대박 통장 자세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25일부터 연계가입 신청 절차가 바로 진행이 되는데요. 25일 잘 기억해 두시고요. 자, 청년 희망적금은 문재인 정부에서 출시한 청년 통장인데 총급여 3,600만 원 이하 만 19세에서 34세 청년 자산 형성을 위해서 당시에 출시가 되었죠. 그래서 연 10% 안팎의 금리 효과를 누릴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서 벌써 만기가 2월 21일부터 돌아옵니다. 그래서 이 만기 자금을 일시납으로 청년 도약계좌 그리고 청년 주택드림 통장 2월 달에 나올 예정이죠.
정말 이 대박 통장인데요. 여기에 일시납으로 불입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잠깐 힌트를 드리면 일시납으로 불입하면 그냥 매월 납입하는 것보다 적금이자를 훨씬 더 많이 받아갈 수 있습니다. 자, 청년도약계좌 매월 70만원 최고 한도로 불입할 수가 있고 이자는 별도로 하고 정부가 세금으로 지원해주는 지원금만 144만원입니다. 자, 매월 24,000원씩 꼬박꼬박 지원을 해주는 건데요. 총 144만원 세금으로 지원을 해주는 통장입니다. 자, 일시납입 방식을 하면 25일부터 가능한데 최소 200만원부터 이 청년 희망적금 만기 수령금 최대 금액은 약 1,300만원 정도 되는데요. 자, 이 금액을 윤석열 정부의 청년 도약계좌에 일시납으로 2년분을 한꺼번에 그냥 집어넣을 수가 있는 겁니다. 정말 대박인데요. 자, 이렇게 되면 종전이자에서 더 이자를 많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문기사를 보면 청년 희망적금 만기 수령금 가운데 1천만 원 정도를 청년 도약계좌에 일시납입하고 또 월납입 금액을 예를 들어서 50만 원으로 불입한다고 가정했을 때 바로 1,000만 원이니까 20개월이죠. 20개월을 일시납 적금으로 선납한 효과가 발생해서 이자를 훨씬 더 많이 받아가게 됩니다. 자, 이거 정말 대박 소식인데요. 자, 그리고 청년 도약계좌 뿐만 아니라 2월에 출시 예정인 대박 통장 청년 주택 드림 통장에 바로 일시납으로 가입을 허용한다고 합니다. 정말 초초대박 소식인데요. 이거는 무조건 잡으셔야 됩니다. 안 잡으면 나만 바보고 손해입니다. 자, 일반 은행 적금의 3배 수익률을 가져갈 수가 있는데요. 최대 수익은 이자와 정부 기여금만 합쳐도 850만 원 이상이 예상이 됩니다. 신문기사를 좀 더 살펴보면은 최대 약 856만 원 혜택인데요. 청년 희망적금 만기 수령금 1260만 원을 일시납으로 이렇게 청년 도약계좌에 불입하시면 이런 효과가 아주 극대화되는 겁니다. 자, 25일부터 다음 달 16일까지 청년 도약계좌를 취급하는 11개 은행 앱으로 은행 가지 않으셔도 바로 가입할 수가 있는데요. 이 청년 도약계좌에 선납을 바로 하시면 가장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25일 제일 빠르게 신청하신 분들은 계좌 개설은 2월 20일부터 3월 15일 중에 이루어지는데요. 이 청년 주택드림 청약통장에 청년 도약계좌 만기 수령금을 일시에 납입할 수 있게 한다는 정부의 발표가 18일 날 있었습니다. 정말 초대박 아주 큰 기회를 청년들이 잡을 수 있게 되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청년 도약계좌 만기금을 2월에 나오는 초대박 청년 주택드림 청약통장에 가입할 수가 있는데, 이 통장이 금리가 4.5%입니다. 거기다가 집을 장만하게 되면 최저금리 2.2%로 40년 대출을 해줍니다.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되는 대박 통장인데요. 자, 2024년에 이 청년 도약계좌 조건이 완화가 되어서 육아휴직급여 수당이 있으면 가입을 허용해 주기로 했고요. 또 전년도 소득이 미확정으로 확인이 안 되면 전전년도 소득 기준으로 비과세를 판단해서 가입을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이 윤석열 정부의 청년 도약계좌 3년 이상만 가입을 유지했다가 해지를 해도 비과세 혜택을 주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특별중도 해지 사유에 결혼, 출산, 퇴직, 생애 최초 주택구입자금 할 때도 특별중도 해지를 통해서 목돈을 쓸 수가 있습니다. 이 청년 도약계좌 더 좋아졌고요. 자, 청년도약계좌 이번에 25일부터 만기가 돌아오면 이렇게 만기 수령금 1,300만 원을 윤석열 정부의 청년도약계좌 일시납으로 불입하셔도 되고, 또 2월에 출시 예정인 청년주택드림 청약저축통장에 바로 일시납으로 하셔도 됩니다. 아주 즐거운 선택을 두 가지 중에 하나 하시면 되는데요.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반 적금을 가입하시면 320만원 이자 받을 거를 윤석열 정부의 청년도약계좌라면 이자가 821만원으로 따따블이 되는데, 여기에 더해서 이번에 문재인 정부의 청년희망적금 만기자금 약 1,300만원 정도 되는데, 이 만기자금을 그냥 쓰지 말고 여기 청년주택드림 통장에 일시납으로 불입을 하면 이렇게 청년도약계좌 같은 경우에는 이자와 기여금만 856만원, 35만원을 더 또 얹어줍니다. 그러면 일반 320만원 적금 이자보다 무려 3배 정도의 이자와 정부의 세제 지원을 받는 거죠. 정말 대박입니다. 이 통장 놓치면 후회하니까 지금 부모님들 이 청년도약계좌 그리고 청년주택드림 계좌 반드시 잡아주시길 바라고요. 자, 청년주택드림 청약통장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꼭 가입해야 되는 그런 통장인데요. 저도 자녀 무조건 2월 달에 가입합니다. 최대 4.5% 금리를 드리고요. 납입 한도는 최대 100만원까지 매월 불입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최장 40년간 최저 2.2%의 초저금리 대출로 분양가의 80%까지 대출을 해줍니다. 자, 이러면 우리 자녀가 보다 쉽게 아파트, 주택을 장만할 수가 있겠죠. 오늘 매우 중요한 내용 알려드렸는데요. 반드시 3.1경제독립TV에 구독 버튼 아직 눌러주시지 않는 분들은 꼭 눌러주세요. 이거는 어떤 유튜버도 이렇게까지 여러분께 분석해서 제공해드리지 않는 정보를 오늘 매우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린 겁니다. 자, 오늘 내용 잘 이해가 안 되시면 영상 반복해서 보시고 정지화면으로 꼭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30만원, 50만원 이런 정부의 지원금이 아니고요. 이거는 850만원을 여러분이 받아가는 겁니다. 자, 이거 놓치면 정말 정말 후회하는 통장 알려드렸는데요. 반복해서 보시고 2월 놓치지 마시고 꼭 가입해 주시길 바라고요. 25일부터 되니까 잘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